제3장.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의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샬롬, 하늘 양식과 함께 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품으로 방향 전환. 우리는 강림절 첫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강림절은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성경에서 주님 오심을 가장 잘 준비하고 또 사람들에게 잘 준비시킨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은 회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였을 때 요단강 부근 각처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회개가 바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3장 2절의 말씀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는 말씀은 세례 요한 설교의 핵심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이 말씀으로 시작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그만큼 회개가 구원의 역사의 중요한 요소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웨슬리 신학에서도 회개는 구원의 현관으로 정의하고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성경이 가르치는 회개는 단순한 뉘우침이 아니라 방향 전환입니다.
회개로 번역하는 히브리어 슈브와 헬라어 메타노이아는 모두 방향전환을 가리키는 단어들입니다. 잘못된 줄 알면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잘못된 줄 알면서도 계속 가던 길을 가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탕자가 집으로 돌아오듯이 세상으로 향하던 발걸음을 돌이켜 하나님의 품으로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은 연말이 되면 꼭 하는 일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손톱과 발톱을 깎아서 강에 버리는 일이었습니다. 손과 발로 지은 모든 죄를 청산한다는 뜻에서 그렇게 하였습니다. 또 하나는 7일 동안 문을 닫고 고요하게 자기를 반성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일이었습니다. 과거를 씻어버리자. 미래를 준비하자. 올해 성탄절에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6절 말씀 새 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여라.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할 것이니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먼저 회개로 준비합시다. 회개를 통한 준비된 우리의 마음에 구원의 은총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내가 복음을 들고 서야 할 곳은 어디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거룩한 주일 예배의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교회 부흥과 거룩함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 주님 오심을 온전히 준비하는 강림절을 보내기 원합니다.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 내 삶을 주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전환하게 하옵소서. 철저히 회개하고 마음을 비워 주님 오심을 온전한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